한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1억이에요? 이렇게 훅 들어오는 건 반칙 아니에요?
이거
그 부스터 <laughs> 힘이 없다 그래서 카페인이 아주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정신 반짝.
네.
<laughs>
오늘 운동은 뭔가요?
아, 오늘은 어깨.
어깨.
어깨. 두리뭉실하고 <laughs> 목도 짧아 보이고 안 예쁘잖아요. 그런데 쇄골이 와, <laughs>
지금, 아니, 그냥 저를 지금 빗대어서 그냥 말씀을 편하게 하셔가지고.
바뀌면 돼. <laughs> 근데 모델도 보면은 좀 두 가지가 있어. 쇄골이 살짝 올라가서 이렇게 된 사람이 있고 완전 내려가서 이렇게 처져 있는 어깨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본인이 뭘 좋아하느냐에 따라서 제가 바꿔서 만들어 줄 수는 있거든요.
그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이제 아무래도 체형을 바꾸면 되니까. 근데 저는 이왕이면 좀 쇄골이 일자였으면 좋겠어. 일자. 쇄골이.
여기 이쪽 의견 안 물어보시고.
네. <laughs> 아니.
지금 제 쇄골은 좀 어떻길래 일자가 돼야 된다는 건지 아예
쇄골이 안 보이니까 우선. <laughs> 뭐 보여야 의견이 있던가 말든가 하지. 쇄골이 누르면 여기 있구나 하고 알 수 있어서.
네.
저 그냥 집에 가볼게요.
쇄골을 조금 내려주고 어깨 약간 옆으로 측면을 발달시켜주면은 딱 여러분이 원하는 직각 어깨. 직각 어깨의 장점, 얼굴이 좀 작아 보여. 그리고 여기가 더 슬림해 보여. 넓고 좁고 넓고 S라인. 그리고 먼저 이제 어깨 운동 시작하기 전에 좀 살짝 등이 말려 있으니까 풀어주는 의미로 덤벨 쭉 들고 뒤로 내리는 거.
아, 이거 항상 네.
네.
이거 집에서 많이 하시죠? 저희 거울이 있는데 지금 <laughs> 뭘.
하지? <laughs> 저 진짜 이거를 제일 좋아요. 이것만 해도 팔뚝살이 진짜 걱정을 안 해도 돼. 할게요. 천천히, 천천히. 아직 몸이 다 안 풀려서 지금 천천히 할게요. 오, 그런데 진짜 몸이 많이 좋아졌어. 여기 진짜 근육 좀 잘 보이지 않아요? 저는 그냥 모든 운동의 기본으로 이것도 많이 해요. 스트레칭을 이걸로 하면 더 효율적이니까. 자, 우선 핑크색 덤벨 2kg예요. 2kg 들고 가볍게 먼저 숄더 프레스 한번 해볼게요. 덤벨이 귀에서 너무 멀어지지 않게 한 몇 센치, 한 5cm 정도 두고 이 덤벨의 무게가 어깨에 떨어진다고 생각을 할게요. 그대로 90도 그대로 올라갔다가 그대로 떨어질게요.
덤벨을 굳이 안쪽으로 모으지 않아도 어차피 올라갈 때 어깨가 살짝 안쪽으로 모아져요. 그래서 근육이 살짝 안쪽 여기에 딱 집중이 되겠죠. 자, 가볍다고 절대 쉽지 않아요. 가벼운 게 오히려 컨트롤이 더 어려울 수 있어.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바로 어깨 좀 열어줄게요. 어깨랑 2두, 3두 분리시켜주는 건데 이것 또한 앞에 가슴 열어주는데 되게 효율적이에요. 바닥에서 수직 90도 유지하고 여기는 주먹 하나 간격. 어깨부터 팔꿈치까지 축으로 삼고 팔꿈치 밑에만 뒤로 밀어줄게요. 자, 밀어요. 시작. 입 하지 말고, 입 하지 말고. 주름 생겨. 많이 여기가 이제 딱딱한 사람들은 뒤로 가고 싶어도 전체를 밀거든요. 근데 밑을 팔꿈치부터 손까지만 뒤로 밀어야 되는데 이게 이 분리가 잘 안 돼. 그래서 무거운 게 더 효율적이에요. 이 무게를 이용해서 뒤로 쭉 밀었다가 돌아오고 밀었다가 돌아오고. <laughs> 자, 손가락 네 번째, 다섯 번째 힘 더 많이 주고, 자, 가슴 들고 골반 살짝 말고 여기에서 살짝 어깨 살짝 집중. 그렇지. 자, 여기에서 쭉 밀어 올린다고 생각할게요. 밀어 올리고 밀어 올리고. 자, 집중. 자, 어디가 더 안 돼요?
왼쪽이 안.
왼쪽이 안 돼? 그럼 왼쪽에 집중. 자, 왼쪽이 올라갈 수 있는 만큼만 올라갈게요. 오른쪽. 오른쪽 잘 된다고 더 올리지 마. 자, 이렇게 좌우가 많이 틀릴 때는 굳이 높이 올리지 않아도 돼. 완벽히 맞춰지는 선까지만 올릴게요. 가슴 들고 이만큼만 천천히. 아직 힘이 제대로 안 들어가서 여기를 자꾸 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눌러줘요. 어깨에 집중하라고. 가슴 들고 어깨만 살짝 이렇게 들고 살짝 어깨 살짝. 그렇지, 그렇지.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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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자, 찾았어. 지금 찾았어.
지금 약간 일제 어깨가 되는데요, 지금 살짝.
자세를 찾았어.
이러고 살아야 되는, 이러고.
<laughs> 아, 이제 가만히 있어도 이 어깨가 나올 때까지 운동할게요. 자, 밀어올게요.
가만히 있어도 이 어깨가.
밀어, 밀어, 밀어. 양쪽으로 넓게 밀어줘. 넓게. 넓게, 멀리 배임 주고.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좀 내려놓고 잠깐만 쉴게요. 자, 저거 한번 더 마시고 올게. 마시고. <laughs> 왜 이러고 가? <laughs> 아, 이게 너무 웃긴다.
제가 어깨가 열리려면 이제 손바닥이 이렇게 앞을 보여야 된다고 하니까 자꾸 왜 이러고 <laughs> 네, 좋은 습관이에요. <laughs> 자, 다시 어깨 한번 살려볼게요.
아, 어깨가.
오! 지금 찾았네. 지금 찾았네.
와, 와.
오,
오!
이것만은 저 운동 엄청 많이 한 사람 같이 보여요.
자. 자, 이제 들고. 자, 하나 하기 전에 완벽히 자세를 만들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무게가 늘어났어.
그러면은 운동을 한 두 배는 더 많이 한 효과예요. 자, 여기에서 조금만 올릴게요. 이만큼. 지금 힘들기 때문에 끝까지 올리면은 자세가 많이 흐트러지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조금씩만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는 범위까지만 올릴게요. 여기. 자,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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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자, 셋, 둘, 하나. 오케이. 자, 바로 lateral raise 준비.
아,
준비, 준비, 준비. 가슴 들고 어깨 살려요. 후. 그렇지. 가슴 들고, 자, 어깨 측면 넓게 양쪽으로 멀리 밀어준다고 생각할게요. 밀어줘, 밀어줘, 양쪽으로 밀어줘. 내려올 때 힘 주고 있어요. 힘 푸는 거 아니야.
아,
힘 풀었네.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내려놓고 다시 핑크. 지금 힘이 빠져서 제대로 운동이 안 되니까 가벼운 걸로 다시 할게요.
아,
쭉 밀어 올려. 밀어 올리고, 밀어 올리고. 자, 가슴 들고. 자, 덤벨 모양 유지. 자, 왜 이래? <laughs> 왜 이래? 오늘 왜 이래?
아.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내려놓고. 아, 이것도 처음 보네, 이거는. 자, 어깨 후면 되게 어렵거든요. 저도 감 처음에 찾을 때 되게 어려웠는데 최대한 손목 안 꺾이게 같은 방향으로. 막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돌아가지 않게. 자, 주고 귀 옆으로. 이거 할 때 힘드니까 승모근에 힘을 좀 많이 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정자세로 어깨 후면 이쪽에 자극이 가는지 느끼면서, 이게 생각보다 되게 무거워요. 최대한 가볍게 시작할게요. 자, 좀 너무 떨어졌다. 살짝 위쪽으로. 그렇지. 넷.
오.
왜 이렇게 잘 돼? 왜 이렇게 잘하지? <laughs> 나보다 잘하는 거 아닐까요?
근육, 근육 움직이는 게 잘 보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왜 잘하지? <laughs> 간혹 이런 사람이 있어요. 왜 잘하는지 모르겠어.
아니, 남자들이요?
아유, 가능해.
무게가 가벼운가? <laughs> 자, 하나만 올리고.
씨.
<laughs> 자, 다시.
아, 어쩐지 자극이 안 오더라.
자, <laughs> 어쩐지 잘하더라. <laughs> 어쩐지 말이 없더라고.
아이,
손목 꺾이지 않게 팔꿈치가 바닥으로 떨어지면 안 돼. 그렇죠. 이쪽 집중. 많이 안 풀게요. 힘들면은 조금 덜 풀어도 돼. 집중. 힘들어요. 그리고 이거 되게 힘들어요.
그쵸, 이거 하기 힘들죠. 예.
저 처음에 왼쪽 손목이 많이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 복싱 선수들이 감는 거 있어요. 그 기다란 줄, 그거 감고 했어요.
네. 그거 하면 좀 괜찮아요.
그거 감고 하면 손목이 이렇게 흔들리진 않아. 예. 근데 이제 그만.
15개 했습니다.
<laughs> 자, 하나만 더.
어머나.
미안해. 내가 자세를 잘 못 봤어. 다시. <laughs> 다시 하자.
누가 인터뷰했지?
<laughs> 얘기하느라 못 봐줬네.
아.
<laughs> 자, 쭉.
어이구, 무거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약간 영혼이 없네요. 아이고, 이거 지는 현상이
아,
<laughs>
아니고.
아니요.
과연 이게 진심?
저 정말, 정말.
살짝 앞으로, 살짝 앞으로, 앞으로. 자, 시작. 많이 풀지 마, 많이 풀지 마. 조금만. 오케이, 둘. 많이 풀지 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팔꿈치 벌려요. 다섯. 오케이. 좀 왔어요? 아니야, 아직 덜 온 것 같아. 늦게 안 왔어. 수살. 이 반응이 아니거든.
속을 뻔.
<laughs> 이게 근육이 부위별로 통증이 좀 달라요.
네.
여기는 정말 불이 날 것 같아. 불, 불. 여기는 약간 좀 시큼시큼 저는 그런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아요.
아.
뒤에는.
이건 정말 무거워요. 아, 이제 <laughs> 더 올리면 안 돼, 더 올리면 안 돼.
<laughs>
무거워.
근데 무겁다고 사실 자극이 더 많이 오는 건 아니어서, 그러니까 팔꿈치를 조금만 더 들어줘야 될 것 같아.
어.
응.
아.
올리는 게 훨씬 힘들죠.
아,
올리는 게. 근데 내리면 어깨 후면 운동이 안 돼요.
생각보다 많이 올려야
네. 자, 풀고 쭉. 자, 계속 할게요. 쭉 더 와야지, 더 와야지, 더 와야지.
자, 손가락 세게, 손가락 힘 풀렸어. 천천히. 둘, 셋, 넷, 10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힘들어요?
와.
근데 이제 집에서 만약에 좀 같은 부위를 운동하려면 좀 방법이 있을까요? 이것도?
이거는 집에서는 진짜 하기가 너무 어려워. 집에서는 이 자세를 알아야 되는데 이 자세를 TV나 유튜브 보고 따라하기에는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굳이 저는 이거를 막 그렇게 하라고는 말씀을 잘 안 드려요. 어려우니까. 아파도 좋으니 쇄골 보자. <laughs> 이거 안 보이면은 그냥 살이 좀 많은 거.
네?
저기 살짝 보이죠? 살짝. 예쁘지 않아요? 여자는 쇄골이지. <laughs> 슬림하게.
아, 그 뭐야, 오늘 어깨 운동하는 도중이라 그냥 여쭤보는데 그 혹시 뭐 평소에 오프숄더 이런 거 좀 입으신 적 있으세요?
응.
옷?
아니요.
아, 왜?
비웃음?
아니, 안 어울리잖아. <laughs> 오프숄더 안 어울리잖아. 이 캐릭터.
아, 이거
아니, 그렇다고. 아니, 입을 수도 있지.
사람마다 이게 스타일이라는 게 있는데 오프숄더는 조금 뭔가 이게 어울리지 않아.
아, 예, 예,
여기 수연이는 박시한데 슬림한 그런 스타일? 되게 보이시한 옷이 진짜 잘 어울려요. 근데 제가 못 입게 하는 게 자꾸 그런 거 입으면은 더 찌니까.
아.
저는 진짜 이런 차림도 이번에 처음이에요, 정말.
<laughs> 근데 이건 잘 어울려.
이런 차림도.
근데 오프숄더는 입지 말자.
입지 말자.
아니,
아니, 입으면 어떻게 어쩔 건데.
아니, 본인 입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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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하지 않아요?
아니, 그거, 아니, 오프숄더 말고 그냥 내가 찾아볼게요.
어.
<laughs> 내가 찾아볼게. 오프숄더는 아닌 것 같아. 이거 블링 블링 레이스 이거 아니야. <laughs> 입으면 안 돼? 살짝 가슴 들고
야, 포즈가.
어깨가
살짝, 살짝 어깨 살짝 으쓱. 그렇지, 그렇지.
뭐 처음 할 때보다 확실히 좀
응, 응. 근데 아직은 이쪽이 좀 살이 많아서 좀 우람해 보이기는 하는데 그래도 훨씬 지금 여기는 예뻐진 것 같아.
맞아.
여기에서 날씬만 해주면 돼.
진짜 여기가 막 이렇게
이거요, 예.
응.
굴곡이 생겼네요, 진짜.
슬림만 해주면 돼. 이런 거 하지 말라고. <laughs>
<laughs>
예?
수연아, 이렇게 해보라고. 이렇게 좀 여성스럽게 예쁘게 예쁘게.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근육은 많지만 여자야. 우리는 남자가 될 수 없어. 이렇게 여자 예쁘게 손끝 손끝 예쁘게.
이렇게. 이쁘게, 이쁘게.
네, 딱. 이거 좀 아니?
아, 이거 시조새 같은데.
<laughs>
<laughs>